안녕하세요, 슈붕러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바로 요 어, 어둠 모드를 한번 클 해보려고 하는데요. 천천히 달려보시죠. 예. 십구, 십구. 아, 망했네. 어쨌든 일단 너무 쉽죠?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Easy. Easy.
신의 권능!
어, 이겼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지한데요? 이지. 뚜뚜. 레벨 제십 클리어.
모두 무사한가요?
모두 이상한가요? 음흠흠흠.
신의 권능!
아,
스스로를 믿으세요.
음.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스스로를 믿으세요.
스스로를 믿으세요.
거짓의 이지한데요? 따따따따.
날파리 주제에.
왜 이래? <laughs> 달파리 주제에 왕자똥인가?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건 얘네 실제 있는 쿠키는 아니에요. 이제 골드 치즈라는 것도 없고 버니 여왕이어도 퓨어 바닐라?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퓨어 바닐라는 밖에 없지 않아요. 바닐라는 있겠지만 섀도우 밀크도 없고 버닝도 없고 버닝이 버닝 쿠키라는 게 없어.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그냥 이게 너무 없는 거야. 뚜뚜뚜 사십팔 초
차갑고 고요하군.
일 분 이내는 그 한 판 하는데 일 분 이내는 안 될 것 같긴 해요.
편안하구나. 진리의 빛이 함께할 거야.
얘가 전투력이 사조
직접 무기를 휘둘러.
어쩌면 신의
시간조차가 몸이
올
모두를
불.
힘들.
반짝이는
나와 싸우고 싶어. 매번 진지하게. 자, 이제부터 쇼가 시작됩니다. 나한테 속았다고?
레벨 레, 렙업 좀 하고
믿은 널 탓해야지.
렙업 땡겨주고 그리고 어
거짓에게도 배울 점이 있답니다.
휴반에 해적고
내가 가진 보물 중 하나라도 잃을 수 없다.
갑꼬리 갑꼬리 안 해줬네. 갑꼬리 두 개 해줄게요. 십칠 찍어주고 그리고 이 버닝 러닝 최대 레벨 찍었고요.
즐겁구나.
서린이 아직 못 됐네.
얼음성에 있는 건 고요함과 추위뿐만이 아니야.
일단 이거 최대 레벨 찍어. 뭐야, 십오 렙 됐는데? 다 이, 이런 몇 개죠? 잠깐만요.
아, 이십 레벨 스킬이야. 아, 그래요? 원래 뭐야, 이거. 음, 뭐 준다고 써있는데. 어? 아, 연도. 아, 어? 어? 받으라는 건가, 설마? 뭐야, 왜, 왜 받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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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이디랑 연결했군요. 어쨌든, 만기 넘었다. 예. 예? 이십사요? 잠깐만, 이십사요? 오케이. 해보자. 이십사는 좀 심했다. 애초에.
숨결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십사요? 아, 하, 많이 적는 거 제가 제일 싫어해요, 진짜.
신의 권능! 숨결까지 스스로를 믿으세요.
아,
거짓의 세계!
음, 아니네.
신의 권능!
응, 어쩔 티비 한방 컷이야. 이만 천, 체력 이만 천.
숨결까지 얼려주.
뭐? 섀도우 밀크 쿠키 한방 컷이야. 응, 오자마자 죽었죠?
부상자는 이쪽으로.
그러면은 이쪽으로. 마녀 마스터 모드. 어? 마스터 모드? 많이 들어봤는데 없어. 깔리요. 으. 오! 다카. 너무 달고. 오, 여기가, 오, 여기 살짝 어렵죠? 띠띠디디디, 띠디.
왔군요.
당연하지.
말고 이거 안 거예요.
다크초.
찰스, 쓰, 뭐 쓰겠니? 와, 마스터 모드. 마스터는 어디까지 열렸냐? 뭐야, 마스터 왜 이렇게. 아, 십팔 다시 삼십까지 열렸구나. 오케이. 마스터 모드는 얼마나 어렵지? 음. 와, 야, 백 너무 예쁜데? <gasps> 삼천 개를 줘? 얼마나 어렵지? 너무 난데, 보상? 일단 보상 너무 적더라고요. 일반부터 밀자, 일단. 일반, 지금 계정 너무 나약해서 스토리 모드부터 밀어야 돼요, 지금. 아, 이거 전설 스킬이 없네.
신의 권능!
숨결까지 얼려주지.
스스로를 믿으세요.
아, 물론 싸울 수 있는데, 야! 약간 지루한 감정이 조금 있어요. 뻥! 밀어버려.
신의 권능!
숨결까지 얼려주지.
스스로를 믿으세요.
빰빰. 뻥, 뻥. 포기해버려. 너희는 기억나는 남은 게 있니?
음, 끝날 시간에 사라진 신장님. 그래서 여러분 보여줄게. 뭐야, 이거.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뭐야? 이지. 따따따.
모두 무사한가요?
무사해요? 예. 띠띠띠. 삼십사 레벨이야 벌써? 고고고. 가보자. 잇. 누가 자잇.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어, 이게 누구야? 많이 왔네요. 칠 다시 이십육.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아,
부서져라!
너무 성직인데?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얘들아 뭐하냐 여기 그지?
숨결까지 얼려주지.
막 있어. 어.
거짓의 세계! 신의 권능!
얘들아? 이제 여기서 다 때려.
스스로를 믿으세요. 숨결까지 얼려주지.
까. 오.
거짓의 세계!
따라라따따.
재미 끌어오른다.
참 끌어오른. 응? 이십칠, 칠 다시 이십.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가운데 왜 가운데? 짠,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쿠키런은 캐주빨이 너무 심해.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진짜. 이건 진짜 캐주빨 너무 심해. 레알로.
여러분을 믿었어요.
여러분을 믿었어요. 성공하면 나오는 멘트. 그리고 실패하면 안 나오는 멘트. 어? 나 이거 오성 찍었네? 생각해보니까. 이 하트 순삭치킨?
신의 권능!
칠 다시 팔.
스스로를 믿으세요.
삼십까지만 올리면 끝이요. 칠 다시 끝내버리자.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근데 지금 육백 개라서 하트. 음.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와. 완지.
이 광대 너무도 가스러워 눈물이 나는그려.
엄마마마. 이게 이십구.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삼십은 얼마나 어려워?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오,
숨결까지 얼려주고
동전사.
거짓의 세계! 신의 권능!
빰,
스스로를 믿으세요.
빰, 빰, 빰.
숨결까지 얼려주고
거짓의 세계! 신의 권능!
와.
스스로를 믿으세요.
아, 님 같은
거짓의 세계!
날아왔네. 와, 마지막 스테이지다. 성적 들어가자.
승리에는 보물이 따르지.
승리엔 보물이 따르. 예, 좋다.
신의 권능! 스스로를 믿으세요.
이겨보자. 다 뭔데?
거짓의 신의 권능! 부서져라! 숨결까지 스스로를 믿으세요.
음,
신의 권능! 부서져라! 숨결까지 스스로를 믿으세요.
어, 와, 여기는 서리왕이 얼린 게 있어요. 잠깐만, 어떡하냐. 도서관이야. 정신 관리 수업이 없다고? 왜 계속 떠드는 게 누구죠? 저 너무 무섭게 생겼어. 모르는 학생이 있지 않나. 선생님 눈으로 학생이 있지 않나. 뭐 확실히 가르치기 위해서 도서관은 규칙을.
산이 부서져라!
하긴 도서관 가면은 조용히 해야죠.
신의 권능!
오, 오, 오래 버티는데? 오, 근데 이지하죠?
모두 무사한가요?
뭐 오래 버틴다고 해서 높다 뭐. 어, 점점점. 오, 아 여기 있었구나. 수업에 들어오지 않아 걱정해줬어. 어차피 다 아는 내용인걸. 지금 수업을 함께 누가 싫은 말이야. 그렇게 할게. 뭐하는 거였어? 공부 중이었어. 음, 음, 그건 도움이 되겠다. 너와 함께 쿠키들을 위해 연구할 수 있어. 맞아, 피오가 아니라 쿠키. 오직 우리만이 어, 쿠키는 배웠어. 피오는 쿠키 내가 나 하고 있고 반짝. 내 그런 식으로 다시 내려오겠지. 이렇게 일단 얻었다. 에헤헤헤. 일단 오, 너무 달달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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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받고 우선 에피소드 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다음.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이 맵. 뭐 있는데? 상당히 멋진 맵이네. 자, 어쨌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슈바!